자, 이번에 문제는 조금 이쁜 문제네요. 그죠? 요것을 잘 변형해서 이쪽에다가 넣으라 이런 얘기인데, 그럼 자료가 지금 2x승이 필요하고 8의 x승이 필요해. 아, 그럼 머리로 생각하는 거야. 2x승이 있고 8의 x승이라는 것은 뭐라고 생각하면 돼? 2x승의 3승이네. 그지? 결국엔 2x승들만 찾아주면 이 문제를 풀기가 좀 괜찮겠다. 자, 한번 해볼게요. 4x승은 2x승의 제곱이죠? 얘가 3. 그럼 2x승은 3의 2분의 1승이 되겠다. 그지? 그럼 3의 2분의 1승이 됐어. 그지? 그런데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 때 어차피 대입할 꼴이 나왔으니까 이것을 직접 대입하지 말고 음수인 지수를 없애주자 이거죠. 여기다가. 그럼 여기다 2x승 이렇게 곱해지게 되거든. 이게 되게 애매해. 왜냐면 여기 2x승이랑 얘랑 계산하면 1인 거고, 그지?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이거는 조금 음수가 살아있거든. 그래서 요걸로 풀면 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뭐로 풀면 좋으냐? 2x승이 지금 요거거든. 그게 누구예요? 루트 3인 거예요. 루트 3. 그럼 분모가 루트 3 플러스 루트 3분의 1인 거고, 자, 이거를 세제곱한 게 요거잖아. 그지? 그러면 3루트 3 플러스 3루트 3분의 1 이렇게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분모가 루트 3분의 루트 3이니까 3 플러스 1분의, 자, 루트 3, 3루트 3이죠? 3루트 3으로 딱 통분해 놓으면 이게 3루트 3분의 뭐가 돼? 9루트 3이 돼. 9루트 9, 27? 27 되는? 이렇게 플러스 1 이런 식인 거죠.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루트 3분의 4분의 3루트 3분의 28, 그지? 약분하면 12분의 28. 그러면 또 한 번 약분되네. 3분의 7, 그지? 이렇게. 그럼 된다 이거죠. 이렇게 풀면 돼요. 됐나요? 근데 3루트 3으로 통분하면 여기서 3루트 3이 나와야 된다. 찾는 방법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하면 돼요. 그냥 바로 곱하는 것이 분자. 그래서 27 이렇게 풀면 답이 나올 겁니다. 답은 4번입니다.